있어.
지금 보고 있어.
쟤만 봐, 쟤만 봐.
나!
왔다, 왔다.
고독길? 나이스. 고독길 했어요.
아, 제발, 제발.
돌았어, 돌았어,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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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아니, 돌아, 돌아, 돌아.
나 제발. 일 번, 일 번에. 들어온다, 들어온다. 씨 포, 씨 포.
안 죽어요?
아, 씨발, 잘못 눌렀다.
어, 근데 에코, 에코 맞으면 죽어요.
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지금 옆에 왼쪽에 창문에 있어요.
하나 다운. 총알이 없어, 씨. 아우! 아, 뭐야, 에코 올라왔어, 사다리. 야, 미친!
어,
X 먼저 누르고 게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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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, 어, 깜짝이야.
뭐야?
뭐야, 뭐야?
아, 사이트 이 층이었구나.
뭐야?
낑깡이 괴롭혀, 와서 괴롭혀!
어디, 어디, 어디 있어?
그,
이 자식!
지금, 지금!
이,
가자! <laughs>
나이스.
야호!
가봐요, 바로 가요. 아니, 뛰지 말고, 뛰지 말고.
나 저기.
도망가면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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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잠깐만,
방금 적팀이, 적팀이었어요. <laughs> 방금.
아, 우리 팀이 아니구나, 그게.
네.
오른쪽에 몽탄이요.
<laughs>
저, 진짜, 구독 던져, 구독 던져.
고독 던져, 고독 던져, 고독, 고독 던져. 던지고 빠져. 빠져. 오케이. 좀 더 높게.
됐어, 됐어.
S 좋다.
나 여기, 여기 보인다. 여기, 여기, 여기. 이렇게 봐.
기다려요.
이거 팁인데 앉아봐요.
어, 어, 어. 네.
앉아서 보면 좀 더 원웨이로 보여요. 어, 가리고 있나, 가리고 있나?
네.
나올 때 같이 불러야 돼.
밟았어.
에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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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아니야, 아니야, 그 무시해, 무시해, 무시해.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지금 보고 있어.
제만 봐, 제만 봐.
했어요.
아, 제발, 제발.
돌았어, 돌았어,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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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아니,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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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때렸어.
나 제발.
아니, 잘 쐈어, 잘 쐈어. 아니, 이거요.
잘 쐈어, 잘 쐈어.
아니, 낑깡님이 두 번.
근데 낑깡님, 홈런킬 했어요.
네. 예.
뭐지?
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이번에 타찬, 타찬.
그냥, 그냥 들어가요. <laughs> 아니요, 저기 큰 계단 왼쪽으로. 왼쪽으로 돌아서. 가, 가요, 가요, 가요.
아씨, 아니.
보여줘.
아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
둘 다 여기다, 둘 다 여기 있다. 둘 다 여기 있어, 둘 다 여기 있어, 둘 다 여기 있어. 아우. 너 뭐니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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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엥? 엥? 뭐야, 뭐야, 뭐야?
오, 오른쪽으로 돌아왔다.
아유, 잠깐.
왼쪽으로 돌아왔어.
안 돼. 오른쪽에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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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에, 오른쪽이에요.
나 멈췄다. 게임 멈췄어. 게임 멈췄음.
깜짝이야, 오른.
아유. 낑깡님 빨리
오케이.
확실한 건 보고 가요.
들어오세요, 이거 맞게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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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제발, 제발. 아, 갇혔어, 갇혔어.
어디 가요, 어디 가요?
살려줘. 나 들켰다. 위치.
도망쳐. 카피탄 옥상에 카피탄.
도망쳐.
하나 노란 계단. 외벽 뚫린데? 뭐 외벽 뚫렸어요? 재장전 다른 총알. 이제 로우야.
으, 으.
네발 남았다.
아! 아, 위에서 봐.
몽탄이 체력 몇이었어?
아니요? 나한테 안 맞아가지고 일단 체력을 못
몽탄이 하지 마.
맞춰가지고.
기다립니까? 잡았다.
야호!